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입니다. 환절기 질환하면 감기가 먼저 떠오르지만 그만큼 눈질환인 다래끼도 많이 발생합니다. 만약 눈꺼풀이 붓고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는 눈병이 아닌 눈다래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눈다래끼는 눈물샘 쪽이 포도상구균에 감염되면서 나타나는 질환으로 피로한 눈에 잘 생기는 편입니다. 때문에 마사지나 휴식을 취하면서 눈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다래끼 예방의 핵심입니다. 다래끼는 겉다래끼, 속다래끼, 콩다래끼 등 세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겉다래끼는 짜이스샘에 생기는 염증으로 통증이 동반되며 부종이 육안으로도 보입니다. 눈꺼풀 가장자리에서 통증과 함께 단단히 굳어지며 심한 압통을 동반합니다. 속다래끼는 마이봄샘의 급성 화농성 염증으로 눈꺼풀 안쪽에 고름이 차는 증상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서 살짝 통증이 느껴지다가 단단한 알갱이가 만져지기도 합니다. 콩다래끼는 만성 육아종성 염증으로 눈꺼풀에 콩처럼 단단한 응어리가 잡히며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래끼는 면역력 저하와 피로, 환경적 요인 등 다양한 요소들이 원인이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또 기온차가 심한 환절기에 면역력 저하로 더 빈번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자연스럽게 개선되기도 해 방치하는 일이 많지만 자칫 잘못할 경우 염증이 심해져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다래끼로 인해 불편함을 느낀다면 안과를 찾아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하고 이와 함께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신 뒤 온찜질을 해야 합니다. 아울러 휴식하고 절대 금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도움말의 첫눈애안과 윤삼영 대표원장님이었습니다. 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였습니다.